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CKT팀의 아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생각보다 저희가 좀 차가 밀리는 시간이라서 조금 늦게 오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예정대로 6시 반부터 밋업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쁘신 와중에 MXC 밋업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한 번 더 드립니다. 오늘 밋업은 MXC 프로젝트와 CKT팀이 주관한 행사로 MXC에 대한 뛰어난 정보들과 또 신의두뇌님의 연사, 또 마지막에 엄청난 패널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바랍니다. 우선 밋업 시작과 함께 간단하게 MXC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XC 프로젝트는 독일에 본사를 둔 IoT 기반 프로젝트 중 하나로 차세대 device들이 이전보다 더 효율적으로 연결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글로벌 데이터 네트워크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MX 프로토콜을 통해서 machine 데이터를 보다 효율적이고 분산적이며 누구나 액세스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국내 다수의 기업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솔루션 파트너로서 국내 파트너에는 엔링크, 위드 시스템이 있고 국외로는 중국 상해정부, 또 중국 미어캣, 중국 징동, 미국 뉴욕 시티센스, 대만 ASE 반도체 등이 있습니다. 그 외 투자 파트너로는 펜부시, 용인시, 노드캐피탈, 코어비 캐피탈, 컴퓨체인, 비체인 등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행사에서 만나보시게 되실 MXC에 대한 정보와 프레젠테이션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연사는 MXC의 빌딩 매니저 김시원님입니다.
김시영님은 몇 년 동안 마케팅과 사업 개발 쪽에서 주로 정부 측에서 일을 하셨고요. 주 카타르 미국 대사관, 그리고 대한민국 기획재정부, 또 청와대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또 베를린에서는 게임 licensing 쪽에서 일을 시작하셨고, 유니레버와 하이네켄과 같은 큰 기업에서 마케팅 컨설턴트로 일을 또 하셨습니다. 또 현재 독일 베를린 MXC 파운데이션에서 글로벌 사업 개발 담당으로 근무하고 계시고요. 대한민국 서울에 위치한 MXC 코리아 지사에서 지사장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그럼 김시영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밋업이 처음이라. 예.
아니, 이거 드시는 동안 저 여러분 시작하신데 일단 저 갖고 오셔갖고 자리에서 드시면서 드세요. 드시면서.
괜찮습니다. 저는 네, 이따가 <laughs> 드셔도 됩니다.
네, 드시면서 하세요. 네.
네, 시작하실 것 같은데.
저는 어차피 이따가 연설할 때 마이크 없이 하니까.
네.
네.
어차피 한 10분 정도 빨리 끝내셔서요. 우선 가지고 자리에 앉으시면 할게요. 네, 우선 다녀오세요.
아유,
네네.
아니 제가
<laughs>
시간이 되면
Yeah, you go away. I'll do that. No, but I mean, I'm not going to make you
7시부터 원래 에런님의 연사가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지금 45분이니까 15분 지나고 나면 여지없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지고 자리에 앉으셔서 드시면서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새로 드세요. 나가요.
를 창립하기 전에 전 세계 4대륙에서 사업을 해왔고요. 수많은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오셨고 2018년에 MXC를 창립하셨습니다. 세계 최대의 여러 디지털 기업에서 15년이 넘는 전략적 비즈니스 경험을 갖춘 진정한 글로벌 인재로서 초기 시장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공하는 독특한 능력과 결단력으로 이미 큰 성공을 경험한 바 있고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달성한 화려한 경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에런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역에는 김시연님이 같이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제가 또 다양하게 airdrop 해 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저희 social 저희 방 join하셔서 airdrop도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에런님과 김시연님의 연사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55분부터 지금 한 16분 동안 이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났어요. 저한테는 한 3시간 같았거든요. <laughs> 마이크가 안 되고 막 화면이 나가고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MXC가 내년에 지금 업비트와 바이낸스에 확정이 되어 있어서 그 소식과 함께 자세하게 통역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음 연사는 국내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중에 단연 top이라 할 수 있는 저희 CKT팀 대표의 신의두뇌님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냉철한 분석을 통해서 비트코인 1억 간다 시리즈를 출간한 바 있으시고 여러 언론 매체와 방송 활동을 하고 있고요. 2017년도 말 이후로 거시경제와 정치에 관련된 암호화폐 시장 분석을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오고 계십니다. 그럼 신의두뇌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패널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까지 했는데 10분이었어요. 원래 저희가 20분을 <laughs> 잡았는데 네트워킹 시간을 다 까먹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패널 해주신 내용들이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으셔가지고 아마 들으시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여러분? 좋았습니까? 네, 앞으로 MXC의 새로운 미래와 CKT 팀도 열심히 응원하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MXC와 CKT 팀이 준비한 밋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우선 저희가 신도님이 말씀하셨던 게 혹시 사진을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촬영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려고 하거든요. 뭐 개인적으로 촬영하셔도 되지만 다 같이 촬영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 촬영하고 돌아가시는 길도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나가실 때 부탁 하나만 드리면 분리수거 한 번씩만 도와주시겠어요? 감사드립니다.